자, 우리 유튜브 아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명일방주의 쌈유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공지가 떴네요. 공지가 30일날 드디어 6지역이 나온다고 합니다. 6지역. 아주 속도가 빨라요. 예, 엄청나게 빠르죠. 반년도 안 됐는데 벌써 6지역까지 나왔습니다. 부분 괴사. 제가 정말 싫어하는 보스 중에 하나인 이제 서리별이 나오는데, 또 여기서 6지역에서 나오나봐요. 벌써부터 짜증이 납니다. 예전에 제가 보스 그 공략하면서 제일 짜증나던 애가 얘였는데 또 나오네요. 또. 아무튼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독타! 오늘은 아래와 같이 부분 괴사 개방에 대한 소식과 진행될 이벤트도 또 같이 진행을 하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방일시 30일, 30일 4시, 오후 4시죠. 오후 4시. 여기서 이제 개방 후 추가 개방, S등급 또 맵이 또 추가로 개방이 되네요. S3-6, S4-10, S5-7, S5-8. 요러면은 또 여러분들 또 이제 오리지늄을 획득할 수 있는 찬스죠. 예, 4개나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도 추가적으로. 자, 특별 물자 드랍 이벤트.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어? 응급 이성 샘플? 이거를 던전 돌다가 하나씩 일정 확률로 나온다고? 리얼? 이성을 썼는데 이성을 준다고? 에이, 확률 낮겠죠? 에이, 낮겠지 확률이. 이 이벤트 기간 중 모든 이성을 소모하는 스테이지 클리어 시 일정 확률로 다 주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아무튼 로도스 아일랜드 보급 물자, 육성 재료, 이제 재료들이 랜덤하게 나오는 박스랑 이성 샘플을 또 추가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예, 뭐 그렇게 돼서 이게 이제 그럼 그게 궁금해지잖아요. 그게 S, 왜냐면 이성이 어디는 6밖에 안 들지만 어디는 21까지 들고 이러거든요. 그 제일 많이 든 데가 36이죠. 칩 던전. 근데 그게 똑같이 주면은 좀 그렇잖아. 그러면은 6짜리를 그냥 노가다 하는 게 더 나은데 아마 그거 확률은 좀 다르겠죠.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예. 예, 높을수록 잘 나오겠지 당연히. 그 다음에 신규 출석 이벤트인데 카디건? 에? 내가 아는 그 댕댕이 맞냐? 왜 이렇게 웨일케임? 야, 누님 됐는데? 야, 이거 누님 캐 됐어.
야, 잠깐, 떴다. 떴다! 블레이즈 떴다! 드디어 올 것이 오는군요. 그 사람들이 맨날 그 멸망전 할 때마다 그 부르짖던 블레이즈가 나오네요. 블레이즈. 거기다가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던 엠브리엘도 나오네요. 여기 이 이제 포스트 움사오거든요, 얘가. 그래서 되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나오는군요. 엠브리엘도. 얘가 스나이퍼거든요. 그 진짜 저격. 보시면은 움사오 닮았어요. 움사오 닮았고 찌찌도 없어. 완벽한 움사오야. 포스트 움사오. 아무튼 그래서 블레이즈는 이제 멸망전을 또 해볼 것 같네요. 요번에 대리가차가 고개 하나 생기죠? 100연차 이상 맡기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원하는 거 못 뽑아드리고, 요번에는 블레이즈가 될 겁니다. 블레이즈는 못 뽑으면은 문상을 드릴 것 같은데, 요번에는 이제 시작이니까 5,000원으로 아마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판이 커지면은 10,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요번에는 간단하게 이제 100연차 이상 모아서 보내신 분들 중에서 실패할 때마다 제가 문상 5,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블레이즈, 에이, 설마 100연차에서 못 먹겠어? 사람 새끼면은 먹어야지 당연히. 사실상 문상은 다 제가 회수를 할 예정입니다. 왜냐? 다 뽑아줄 거거든. 내 것도 당연히 뽑아야 되고. 블레이즈, 얘는 그래도 저게 없잖아요? 일단은 확 저거 뭐야, 두 명이 아니야. 한 명이기 때문에 반반 확률이라서 킹만 합니다. 이 정도는. 예, 킹만 해요. 솔직히 말해서. 자, 그 다음에 이건 아까 그거고. 그레이스로, 아, 스카이파이어를 또 주네요. 이거 함정 카드가 돼버렸네. 스카이파이어가. 예전에는 진짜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낚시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요번에 제일 중요한 건 요거 신규 오퍼. 아, 멸망전과 함께 6지역도 또 도는 요거 컨텐츠까지 같이 할 것 같네요. 그래서 30일날 또 방송을 해야 되겠구만요. 요거 30일날 또 방송을 할 것 같은데 6지역을 돌고 멸망전도 한번 또 온팡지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또 요번 캐릭터 이제 가드죠. 가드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블레이즈 블레이즈 하는지 한번 봅시다. 어? 삼저지? 아, 삼저지네요. 이정혜야 삼저지. 요거는 즉슨 스펙터 상위 호환일 경우가 확률이 높고, 근데 이제 무적은 아니겠죠. 설마 무적까지 달려있진 않겠지. 스펙터처럼. 배치 코스트 22. 모든 적 공격. 그 다음에 자, 긴급 제세동기. 체력 25% 이하가 되면 한 번 생명력의 50%를 회복하고 3초 동안 체력이 50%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다. 어? 무적이잖아. 3초 무적. 6초 무적.
뭔가 스펙터랑은 좀 그때 다르기는 하네요. 이거는 재능이고 한 번이잖아. 한 번. 배치 15초 후 저항을 얻는다. 예? 기절, 추위, 동결. 야, 잠깐만. 추위, 동결. 이거 프로스트노바 쪽 그것 때문에 같이 나오는 건가? 저항을 얻네요. 15초 이후에. 요거 이제 강타는 뭐 볼 거 없고, 그래도 뭐 어떻게 하는지 보긴 봐야죠. 에? 전기톱이다 얘도.
私が振 りまく血で
야, 그러니까 얘네 보면은 그 동시 공격하는 가드들 보면은 다 톱 들고 있어. 왜 그런 거지? 스펙터도 톱이고 그 걔 누구야, 포푸카도 톱이고 얘도 톱이야. 하지만 세비지만 톱이 아니죠. 그래서 똥캐인가? 세비지가 혼자서 똥캐잖아.
大盛り上がり間違いなし。
톱이 아니라 그런가? 아, 에스텔도 있구나. 에스텔. 아무튼 이건 그냥 강타고. 자, 그 다음에 전기톱 연장 모듈. 공격력 100%, 방어력 35%, 공격 범위 한 칸 증가, 지속시간 무한? 떼용? 지속시간이 무한으로 공격력 100%가 된다고? 허허. 플래티넘 극상위 호환 같은데요? 야, 근데 이거 플래티넘 극상위 호환이잖아. 이게 플래티넘 스킨이랑 똑같은 건데 광역기가 이렇게 되면은 얘기가 다르지. 플래티넘은 한 명 공격하지만 얘는 광역기잖아. 3명까지 때리잖아요, 최대. 거기다 공격 범위 한 칸 증가. 방어력도 올라가 35%. 백금 밖에 나가서 손 들고 있기는 무슨. 백금 애껴라. 자, 다음 끓어오르는 폭발. 자, 스킬 발동 시 공격력과 방어력이 80%까지 점점 증가하며 공격 범위 내 모든 적들을 절단한다. 절단한다고? 예. 스킬 종료 시 근처의 모든 적에게 공격력이 400%의 물리 피해를 입히고 자신의 생명력이 25%만큼 감소한다. 절단한다는 게 무슨 의미지? 진짜로 그냥. 아니 근데 육성들 캐릭터들이 보면은 그런 게 많아요. 이 스킬이 더, 그러니까 범용성이 높고 3스킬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좀 필살기 같은 느낌들이 많아요. 저것도 그렇잖아. 에이아파들라도 그렇고 제 슈바르츠도 그래. 슈바르츠도 사실 범용성으로 따지면 2스킬이 더 나은데 3스킬이 어떻게 보면 좀 필살기죠. 첸도 그러잖아. 첸도 그렇고.
아, 근데 이게 공격력 80%까지 점점 증가. 절단이 그냥 공격하는 건가? 아, 삼스는 대공판정이 있어요? 아, 대공판정. 근데 뭐 그 큰 의미 있나? 어차피 가드잖아. 사거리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많이 쓸 것 같은데? 2번. 요거를 많이 쓸 것 같아요. 감히 한번 예상해보자면 이게 더 많이 쓸 것 같고, 이건 좀 특수한 상황에서. 일단 방어력이 80%까지 올라간다는 게 그래도 좀 탱킹력은 더 상승하는 거니까. 아무튼 이게 3저지 가드라는 게 정말 희귀한 거죠. 스펙터 말고는 지금 3저지는 사실상 없었는데 공격력도 졸라 세잖아. 얘 보면은. 공격력이 765야. 물론 만렙 기준이긴 한데 그 공격력이 이런데 3저지 공격을 해. 3저지 공격. 거기다가 심지어는 100%가 올라가. 이러면은 공격력이 아주 무서워지죠. 산괄자랑 비교된다고요? 스카디 따위랑 비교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죄송합니다. 우리 또 스카디 맘들한테 또 스카디 맘들 또 뭐라고 한다 또. 부들부들하면서. 자, 아무튼 이제 스펙터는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새로운 캐릭터들이 저격 두 개가 있었죠. 저격 애들. 저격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5성에 아까 5성에 그레이스롯. 네, 그레이스롯. 요거는 서리별 그 그린 사람이 그리신 것 같은데, 보자. 일단 배치 코스트가 11, 공격속도 빠름이면 평범한 스나죠. 그냥 평범한 스나인데 공중에 적을 우선 공격. 네, 평범한 스나. 공속 6, 15% 확률로 공격력이 150% 상승. 이거 그거잖아. 크루스잖아. 뭐야, 꼬꼬다요 상위 호환인가? 이거 꼬꼬다요 상위 호환인데요? 날개 깃. 2회 공격, 음속 공격하고 매 공격은 공격력. 야, 이거 크루스잖아. 이것도 크루스인데요? 근데 얘는 충전이 되네? 야, 크루스 이제 망했다.
遅すぎる。
크루스 망했다 이제.
자, 그 다음 환류 사면 공격을 가한다. 어? 이거 엑시아 하이호환 아니야? 야, 수발이야. 근데 수발.
ここ、遅すぎる。
수발이에요. 수발. 자발이 아니야. 자발이 아니라는 게 너무 좋네요. 근데 생각해보면 엑시아도 어차피 1스킬 쓰면은 수발이긴 한데 거의 4연타잖아. 엑시아 하이호환이네요 이거는. 지속시간 20초. 나쁘지 않네. 엑시아 없으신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엑시아 없으신 분들. 근데 없는 사람이 어딨어. 얘는 근데 키워볼만 할 것 같아. 이 정도면 단일들이 약한 게 아니라서 충분히 세거든요. 엑시아가 너무 센 거지 엑시아랑 같이 써도 될 것 같기는 한데, 블루 포이즌을 쓰냐 이제 그레이스롯을 쓰냐 그 차이인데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물몸이냐고요? 아니야, 물몸 아니에요. 물몸은 아니야. 1493이면 물몸은 아닙니다. 그래봐야 거기서 거기긴 한데. 자, 1493이고 불포를 한번 보면 되잖아. 단단해! 아, 이 정도면 단단해. 200 정도 더 높아요. 단단해, 이 정도면. 단단됐습니다. 야, 솔직히 불포보다 몸이 약하면은 그거는 그냥 종이지. 어? 종이장이지, 종이장. 물론 엑시아보다는 안 되기는 한데 종이장이지. 아니에요. 저 정도면은 체력 저 정도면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 야, 플래티넘이나 한번 봅시다. 그럼 플래티넘. 역시 갓케. 아, 단단합니다. 단단해. 역시 갓케야. 안 쓸 거지만. 자, 그럼 이제 마지막 4성짜리 한번 봅시다. 제가 제일 기대하는 엠브리엘. 움사오 짭. 포스트 움사오. 일단 18코스트 느림. 방어력 낮은 적은 우선 공격. 이거 딱 봐도 파이어워치 하이호환 같죠? 예, 파이어워치 하이호환 같은데 느낌이 이거. 예, 맞네요. 공격 범위. 예, 파이어워치네. 원래 공격 범위 밖 적을 공격 시 25% 확률로 적을 2초간 기절. 원래 공격 범위 밖 적을 공격한다는 건 뭔 소리야? 아, 공격 범위가 아닌데 이건? 스킬로 범위가 늘어나나 본데? 그러네. 공격 범위가 늘어나네요. 이거 틀면은 기절 걸린다는 거 아닐까? 야, 근데 여기서 한 칸이 늘어나면 대체 어떻게... 야, 잠깐만. 한 칸씩 늘어나면 이렇게 되는 건가? 야, 여기서 한 칸이 더 늘어난다고?
거기다가 정지도 있네요. 정지. 정지도 있어. 괜찮네. 정지도 있으면. 느리긴 해도.
ん？家まで送ろうか？
SD도 귀여워. 거기다가 총도 마음에 들어요.
ゴミのように惨めに果てろ。
자, 다음 레이더 위치 추적. 자수동은 뭐야? 자동은 뭐고 수동은 뭐야? 에? 자, 공격력 100%, 공격 범위가 스테이지 전체로 확장되다. 띠용! 스테이지 전체. 광역 공격이야? 야, 사성한테 들어가는, 야, 4성짜리 스나한테 들어간다고 이런 게? 대신 선 delay가 늘어나긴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기절도 있잖아. 25% 확률이긴 하지만. 애지네요. 지속시간 40초. 야, 맵 전체 사정거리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꾸준하게 딜을 해주는 거 아니야. 딜을 꾸준하게 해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기는 한데, 얘도 이제 리뷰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얘도. 솔직히 아까 그레이스롯은 솔직히 별로 이렇게 땡기지 않는데 얘는 그래도 땡기긴 하네요. 얘 정도는 리뷰해볼 만하지. 아무튼 요렇게 세 가지 캐릭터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아무튼 뭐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엠브리의 그레이스롯, 블레이즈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30일날 또 멸망전과 6지역 한번 또 도는 거 한번 또 찍어볼 방송으로 한번 해볼 것 같네요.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 느껴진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로바!